얼음이란 언젠가는 녹아버리는 것.
지원 로봇 투입. 건투를 빕니다.
나와라! 보사라! 남무오일! 차! 핫!
강적이군요.
급소를 돌파한다!
괜찮습니다.
검이여! 두 번째 춤사위 간다! 빈틈없이 간다! 급소를 끊는다! 쉴 새 없이 팬다! 지앗! 급소를 끊는다! 달린다! 지앗! 핫! 돌파한다! 핫! 핫! 테러 조직의 리더는 있습니까? 교섭을 하러 왔습니다.
하하, 얼음을 다루는 클로저로군. 우리 교섭에 응할 마음이 들었나?
인질을 잡는 비열한 작자들. 당신들에게는 긍지라는 것이 없습니까? 경고하죠. 당장 인질을 석방하십시오. 그렇다면 위에는 가지 않겠습니다.
긍지. 긍지라. 재미있는 말을 하는군. 우리의 긍지는 이리나 대장님의 유지를 잇는 것에서 나온다.
미안합니다. 진지한 와중에 초치는 것 같지만 누군지 전혀 모르겠군요.
바보 같은 이리나 대장님을 모른단 말이냐? 그분은 대를 짓밟은 유니온의 앞잡이가!
모릅니다. 당신들의 대장이 누군지 제가 알게 뭡니까? 전 그냥 시골에서 상경한 신출내기 클로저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교섭을 시작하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슈브 씨의 신병뿐입니까? 대화를 하죠. 슈브 씨를 손에 넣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보호 중인 차원종의 양도. 그게 싫다면 네가 가진 검이라도 내놓을 테냐?
제 검을? 당치도 않군요. 이건 아무나 다룰 수 있는 무기가 아닙니다.
하! 그렇다면 차원종을 내놓으면 되겠지. 자, 허튼 생각 말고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여라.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의 대의가 너희에게 철퇴를 내릴 것이다!
교섭은 어렵겠군요.
감사합니다. 좀 더 정진하겠습니다.